비트코인과 인질범의 딜레마. 토마스 셸링은 인질범의 딜레마에 대한 한 가지 질문을 한다. 초범이고 선량한 인질범이 범죄를 후회하면서 당신을 보내주고자 할 때 어떻게 당신이 인질범을 신고하지 않을 거라고 믿게 할 것인가? 당신은 인질범의 얼굴을 이미 알고 그에 대한 정보를 다 알고 있는데 이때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이때 혈서를 써가면서 신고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한들 안 믿어주는 것을 맹약의 어려움이라고 한다. 이때 인질범을 설득해야 되는데 그가 믿게 하려면 뭔가 나의 약점을 줘야 한다. 인질범한테 나를 응징할 수 있는 정보를 줘야 한다는 거다. 가령 거짓으로라도 사실 나는 남편 몰래 바람을 피웠다든가 하는 나의 약점을 주어야 한다. 그래야만 나중에 이 약점으로 인해 내가 쉽게 신고하지 못할 것이라는 믿음을 주기 때문이다.
이 사람 막
이와 같이 신뢰의 근거는 응징할 수 있는 뭔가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다.
저도 일한 점을
우리는 왜 고향 친구나 자기의 동창을 다른 사람보다 더 믿을 수 있는 것인가? 만약 어느 동창 친구가 내 돈을 떼먹는다면 내가 다른 동창들한테 이 사실을 얘기함으로 비난받을 응징이 뒤따른다는 걸 당연히 이 친구가 안다. 그래서 동창 친구를 더 믿게 되는 것은 친하기 때문이 아니고 바로 응징할 수 있는 수단이 있기 때문인 것이다. 이러한 수법은 범죄 집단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. 중요한 일을 맡기기 전 누굴 죽이게 하는 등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한 후 비로소 조직의 일원으로 받아준다. 신뢰의 근거는 응징에서 나온다. 토마스 셸링은 이 점을 통찰하였다. 비트코인은 프로그램이 가능한 돈이다. Smart contract은 정부나 은행이 할 수 있는 거를 단순히 프로그램이 대신하는 것뿐이라고 흔히들 잘못 생각한다. 비트코인은 응징을 가지고 신뢰를 만들 수 있는 근거로도 활용할 수 있다. 그래서 이러한 인질범의 딜레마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. 나와 인질범 간의 공동 계좌를 만들어서 그 안에 큰 값어치가 있는 비트코인을 넣어둔다. 선량한 인질범이 안전하게 해외로 도피한 후에야만 내가 그 돈을 찾을 수 있게 걸어놓는다. 이러한 강력한 유인이 생기게 해놓는다. 이쯤 되면 인질범이 나를 믿을 이유가 생긴다. 물론 나는 정의를 실현하고자 비트코인을 포기하고 인질범을 신고할 수도 있다. 하지만 그 큰 돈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나는 신고하지 않을 수도 있다. 이런 식의 계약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smart contract의 기본 원리이다.
그리고 구호단체에서 빈민국가에 전해지는 기부금 등은 많은 비용이 운영 경비 등 간접비로 사용되고 최종 전달되는 액수는 그중 일부인 것이 주지의 사실이다. 그러나 smart contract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. 가령 어느 기자가 도움이 필요한 아이의 사진과 함께 관련 큐알코드를 만들어 도움을 요청한다 하자. 그러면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누군가가 비트코인을 보내면 중간에 어떤 비용 손실 없이 그 아이에게 온전히 직접 전달이 된다. 이때 큐알코드에서는 일정 금액 이상이 되면 돈이 입금이 안 되도록 할 수도 있다. 이러한 사실을 누구나 알고 수혜자도 안다. 이렇게 그 아이의 지갑에 제한을 걸어서 누구에게나 알림으로써 신뢰를 주게 된다. 혹은 한도가 정해져 있는 목돈을 받았다 해도 한 달에 한 번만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제한 등도 둘 수도 있다. 이와 같이 비트코인은 인질범의 딜레마에 있는 불신의 문제와 구호 시스템 개선 등 smart contract을 이용하여 많은 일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.